유튜브를 시작해보고 싶은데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고 뭘 따라해야 할지 막막했던 경험. 혹시 여러분도 그랬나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유튜브로 돈을 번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버는지를 먼저 아셔야 합니다. 그걸 알아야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가 정해지거든요. 이 영상 하나면 유튜브 수익화의 전체 지도가 머릿속에 완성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보통 200만원에서 300만원짜리 강의에서 다루는 핵심 구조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명확히 해야 할 게 있습니다. 유튜브는 단순히 광고비 받는 플랫폼이 아닙니다. 유튜브는 검색, 엔터테인먼트, SNS 기능을 동시에 가진 유일한 플랫폼입니다. 알고리즘 노출력이 크고 구독자 의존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수익화 루트가 겹겹이 존재합니다. 애드센스 광고 수익, 쇼핑 수익, 쿠팡 파트너스, 브랜드 협찬, 내 제품이나 서비스 판매까지. 결론적으로 유튜브는 단일 수익 루트가 아니라 비즈니스 전체를 설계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수익 모델 관점에서 채널 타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조회수 기반 채널입니다. 썰 채널, 게임 설명, 연예인 클립, 정보 요약 채널이 여기 해당됩니다. 롱폼 조회수당 3원에서 8원, 쇼츠는 조회수당 0.3원에서 0.4원 정도 받습니다. 조회수만 꾸준히 나와도 수익이 안정적이고 제작 난이도가 낮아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 쇼핑 추천형 채널입니다. 생활템 소개, 리뷰, 뷰티, 주방템, 가전 추천 채널이 대표적입니다. 쿠팡 파트너스로 3%에서 7% 수수료를 받고 브랜드 협찬, 쇼핑 태그, 공동구매까지 가능합니다. 조회수가 적어도 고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 브랜딩과 사업 연계형 채널입니다. 학원 강사, 병원, 의사, 변호사, 세무사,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여기 해당됩니다. 영상 자체 수익보다 상담, 예약, 구매, 고객 유입이 본질입니다. 단 한 명만 유입돼도 10만원에서 500만원까지 매출이 발생합니다. 가장 고가형 수익 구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조회수가 잘 나온다고 무조건 돈이 되는 게 아닙니다. 저작권 리스크가 있거나 광고 쇼핑 협찬 구조가 없으면 조회수만 높고 수익은 제로입니다. 그럼 어떻게 수익형 채널을 구별할까요? 체크리스트를 드리겠습니다. 멤버십 버튼이 있는지, 쇼핑 태그나 제품 보기가 있는지, 슈퍼챗이나 슈퍼땡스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유료 광고 포함 영상이 있는지, 쿠팡 링크가 있는지, 브랜드 협찬 안내문이나 마켓 공동구매 게시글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벤치마킹 할 때는 구독자 대비 조회수가 5배에서 20배 터진 영상, 최근 30일에서 90일 안에 폭발한 영상, 수익 구조가 명확한 채널 3개에서 5개를 저장해두세요. 초보 크리에이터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대본부터 쓴다입니다. 그러면 썸네일, 제목과 내용이 따로 놉니다. 수익 포인트도 엉망이 되고 지속적인 제작이 불가능해서 결국 멘탈이 붕괴됩니다. 올바른 순서는 이겁니다. 첫 번째, 수익 모델을 선택합니다. 조회수로 갈 건지, 쇼핑으로 갈 건지, 브랜드 협찬으로 갈 건지, 내 서비스를 판매할 건지 먼저 목표를 정해야 내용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썸네일과 제목을 설계합니다. 사람이 왜 클릭할까를 먼저 정의하세요. 예를 들어 수익 창출 안 돼도 월 200 버는 구체적 구조 공개, 이런 식으로요. 세 번째, 대본 프로토타입을 만듭니다. 쓰는 게 아니라 구조를 먼저 잡는 겁니다. 오프닝, 핵심 구조, 예시, 실전, CTA 순서로요. 대본은 라디오처럼 잘 들려야 하고 수익 포인트가 드러나야 합니다. 도입부에서는 인사나 잡담 없이 30초 안에 시청 이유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면 유튜브로 돈 버는 전체 구조가 보입니다. 이렇게요. 본문은 개념, 숫자, 사례, 적용법 순서로 전개합니다. 영상 초반에 핵심 요약을 던지고 중반에 풀어서 설명하세요. 섹션 사이사이에 잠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같은 연결 멘트를 넣으세요. 그리고 전문 용어가 나오면 바로 쉬운 말로 번역하세요. 애드센스는 조회수에 따라 유튜브가 주는 광고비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불필요한 미사여구는 빼고 예시는 반드시 실전 크리에이터 기반으로 넣으세요. 편집 허들을 낮추는 게 핵심입니다. 브루 같은 텍스트 기반 자동 편집 툴을 쓰면 1시간에서 2시간의 long-form 한 편이 가능합니다. 쇼츠는 long-form에서 자동 클립 분리하면 효율이 최고입니다. 수익형 편집 팁도 드리겠습니다. 조회수용 영상은 템포를 유지하고 챕터를 분리하세요. 쇼핑용은 제품이 잘 보이는 컷과 화면 3초 규칙을 지키세요. 인플루언서용은 신뢰를 주는 내레이션 톤과 안정적인 구도가 필요합니다. 댓글은 단순한 반응이 아닙니다. 데이터이자 수익 포인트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하고 싶은 수익 모델은 무엇인가요? 내 채널에 맞는 수익 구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높은 공감을 받은 댓글은 다음 영상 소재가 됩니다. 제품이나 서비스 관련 질문은 수익 기회입니다. 하지만 영상을 올려도 조회수가 잘 안 나와서 속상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기에 조회수 25, 10, 100 나오는 건 정상입니다. 이 시기는 돈 버는 시기가 아니라 데이터 쌓는 시기입니다. 영상 제작을 루틴으로 고정하세요. AI와 툴로 제작 시간을 줄여야 꾸준함이 유지됩니다. 그리고 목표 설정할 때 100만원 벌겠다보다 1000만원 벌겠다를 목표로 하세요. 그래야 최소치가 보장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유튜브 수익화 구조는 크게 두 축입니다. 내부 수익, 즉 애드센스, 그리고 외부 수익, 즉 광고, 쿠팡, 쇼핑, 협찬, 사업. 이 두 축을 어떻게 조합하느냐가 여러분의 수익을 결정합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 나는 어떤 채널을 운영할지 잘 생각해보세요. 첫 번째, 수익 모델 한 개를 선택하세요. 두 번째, 그 모델로 성공한 채널 3개를 벤치마킹하세요. 세 번째, 오늘 안에 썸네일 한 개를 설계해보세요. 가장 도움이 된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수익화 강의를 놓치지 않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유튜브 수익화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